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삼월 쥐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이월에 이어서 삼월 변화와 흐름 또 가볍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쥐띠님들 행운의 컬러는 초록 컬러입니다. 연두색, 예, 참 봄을 알리는, 예, 아주 산뜻한 컬러인 것 같습니다. 어, 삼월의 쥐띠님들 행운의 또, 어, 좋은 또 이 컬러로 응용하시고 또 부정적인 탁한 흐름도 차단할 수 있는 봄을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 행운의 메시지는 네, 풀카드 무언가 준비를 하시라고 합니다. 지금 뭐 하고 있는 일에 있어 새롭게 무언가 재정비가 되면 그대로 또 진행해 나가시는 거고요. 또 하고 있는 일 말고 사이드로 무언가 새로운 어떤 변화 준비하고 계신 분들 준비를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우리가 준비가 또 시작의 반이 되지 않겠습니까? 준비하는 어, 한 달 되시고요. 예, 준비를 하라는 거는 그리고 어, 이제 우리가 곧 나에게 어떤 음, 기회가 지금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또 내 걸로 딱 잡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조언의 메시지는 어, 매달린 남자 희생하는 겁니다. 예, 그동안 희생 많이 해오셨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희생의 시점이 거의 끝날 쯤인 것 같아요. 길게는 몇 년씩 칠, 팔 년 이렇게 이어져 오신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몸도 지치고 짜증 나실 건데요. 아마 이 희생의 가치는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지금 희생을 하고 있는 거고요. 아마 이제 서서히 아마 이 희생도 끝나지 않을까요? 삼월에도 조금 그래도 내가 마음을 좀 내려놓고 희생을 하신다면은 예, 무언가 또 좋은 어떤 결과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추가 Emperor's. 예, 일에 있어 어떤 결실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거가 있습니다. 아마 작년부터 뭐 개개인에 따라 틀리겠죠. 뭐 올해가 됐건, 예, 계속 지금 준비하고 노력하신 분들, 어, 이달에도 계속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라는 메시지입니다. 아마 이, 삼 개월 안으로 그 일에 따른 결과 결실이, 예, 오게 되어 있는, 예, 카드이고요. 또 임신 카드로도 적용이 됩니다. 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이가 또, 또 간절하게 바라시는 분들, 예, 자연 임신 가능성도 있을 수 있는 카드로도 적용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주고받는 보상관계, 금전의 흐름과 대인관계, 일의 흐름이 다 원활하게 잘 흘러가는 한 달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는 아마 쥐띠님들 정확한 거 좋아하죠. 김연기가 아니면 아닌 흐지부지 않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마, 어, 이달에는 나와 또 소통되고 같이 또 윈윈할 수 있는 좋은 인간관계 흐름이 아마 좀 더 좋은 쪽으로 흘러갈 것 같고요. 다음 메시지는 일에 있어 긴장된 무언가 지금 좋은 일이 나에게 생길 거다라는 어떤 기대감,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가, 예, 있죠. 설레요. 좋아요. 아, 나에게 조만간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거다라는 그런 어떤 막, 어, 설레는 기분들이 있죠. 예, 그 설레는 기분을 가지고 가십시오. 아마 한두 달 안으로 이건 또 어떤 좋은 내가 기대하고 있는 또 무언가 바라는 일이 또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어, 긍정의 메시지로 어, 적용이 되고, 나 지금 주위 사람 누가 얘기하는 거 다 듣기 싫어요. 나는 내 생각대로 내 느낌대로 간다라는 건데 그게 옳은 또 생각이고 판단일 겁니다. 어, 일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또 성취감 있고 능률 효과적이고 주위에 또 인정받고요. 나 자신도 참 하고 있는 일 잘하고 있다. 이렇게 또 자신감이 충만할 수 있는 일에 있어, 어, 아주 만족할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감정의 절제 부분에서 조금, 예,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 흐름이 내 감정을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고 감정의 기복이 좀 생길 수도 있고요. 이게 내 안에 일어나는 감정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주위 어떤 사람들의, 예, 타인으로 인한 어떤 내 감정이 약간 기복이 생길 수가 있는 그런 흐름인데요. 이걸 또 참고하시고 어떤 그런 감정이 또 갈팡질팡 했을 때는 아, 내 감정을 내가 딱 다잡아야지. 이 감정의 흐름에 내가, 어, 어, 흘려가서 또 내 감정 절제를 못하면 안 되지. 예, 이래서, 어, 내 스스로 내 자신을 다잡아서 감정 절제를 또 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은 내 자신에게 냉정하시래요. 예, 감정 절제를 하려면 우리가 일단 내 자신에게 기본적으로 냉정해야 됩니다. 감정에 이끌려서 우유부단을 하다 보면 또 감정의 절제가 안 돼서 그로 인해 내가 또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되죠. 내 자신에게 냉정하게 독하게, 예, 그동안도 아마 그렇게 해오시려고 노력 많이 하신 것 같은데요. 아마 영상 보시는 우리 또 쥐띠님들 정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정이 또 와르르 무너질 수가 있는데 안 됩니다. 이달에도 내 자신에게 마음속으로 되뇌고 세뇌시, 세뇌시키세요. 나는 냉정해야 돼, 독해야 돼. 감정 따위 이끌려서 내가 흐지부지 하면 안 돼. 이렇게 또 세뇌를 자꾸자꾸 내 스스로 얘기하시면 좋고요.
음, 일에 있어 굉장히 만족한 한 달인 것 같습니다. 아까 좀 전에도 일에 있어 능률 좋다 인정받고요. 또 일에 있어 굉장히 성취하고 만족하고 우리가 백 퍼센트가 완성이었을 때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의 일에 대한 만족감, 성취감 아주 좋습니다. 나는 지금 너무 만족해요. 예, 또 주위 분들에게 인정받고요. 뭔가 성취해 놓는 그런 한 달인 것 같습니다. 아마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만족감, 성취감, 예, 나 자신도 정말 일에 있어 그 어떤 자부심과 예, 만족감이 아주 굉장히 크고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 일에 있어 어쨌든 그 만족감이 있을 때 굉장히 또 행복하지 않습니까? 다음 메시지는 어, 나의 가정은 행복하기를 간절하게 바래죠. 무조건 내 가족이 행복하고 편안하기를 바라신 분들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 삼월에 나의 가정 행복하고 편안하고 예, 다들 무탈하시다고 하니까요. 나 자신만 챙기면 됩니다. 예, 나 자신만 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시면 더욱더 더욱더 행복할 수가 있는 네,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메시지는 성실하게 한 달을 보내신대요. 근면 성실, 지금 해오시는 거 꾸준하게 묵묵히 해서 이렇게 밑에 금전의 결과 소득도 차곡차곡 쌓아놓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쥐띠님들께서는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그동안 돈은 열심히 벌었고 뭔가 일에 대한 성과는 많은데 또 그에 반해서 지출이 많이 나가서 아, 좀 속상한 분들 계실 건데 괜찮습니다. 음. 그거 쓸데없이 나간 거, 부질없이 나간 거 아니고요. 다 나가야 되는 거고 그게 또 다 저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달은 또 지금 기존의 일 성실히 묵묵히 나가신다면 또 굉장히 좋은 어떤 금전의 결과, 일의 어떤 성취 결과들이 지금 또 무궁무진하게 기다리고 나에게 다가오려고 하고 있는 거니까요. 아주 만족스러운 일도 만족하고 내가 하고 있는 것도 만족하고 예, 모든 것 좀 만족스러운 네, 한 달인 것 같고요. 마지막 어, 심리적인 부분이 많이 좀 삼월에는 집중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 수 없는 불안감. 어, 심리적으로 불안해요. 마음이 괜히 불안하고 조바심이 나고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닐까. 또 주위에 어떤 일이 또 뭔가 걱정거리가 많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내면에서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내 스스로 내가 그냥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염려스러운 건데 타로에서 이 불안감은 없어요. 내가 불안해하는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이 불안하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내가 지금 불안하는 거 불안해하지 말자 말자. 내 스스로 이 또한 마음에서 세뇌를 해야 됩니다. 예, 계속 그 불안함에 내가 휩쓸리다 보면 감정 절제도 안 될 거고요. 예, 일단은 지금 예, 우리 쥐띠님들은 그 삼월의 일적인 거, 어떤 대인관계 흐름, 또 어떤 기대감 좋은 거, 뭔가 다 좋은 흐름입니다. 단지 마음에서 심리적으로 불안감들, 갈등되는 거, 예, 절제가 좀 안 될 수 있는 조바심 나는 거. 그래서 아까 냉정하시라고 했어요. 네, 내 자신에게 현실적으로 좀 냉정하고, 네, 내 자신에게 독하게 한 달 마음을 좀 단단히 먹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 취미 활동을 하시거나 뭔가 하고 싶었던 거가 있었다면 준비를 하시는 거가 좋죠. 그럼 이러한 어떤 마음의 불안감들, 좀 절제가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다 해소가 되지 않을까요? 예, 우리 쥐띠님들, 어, 삼월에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예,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희생하는 부분도 이제 서서히 점차적으로 예, 사라져서 예, 아마 좋은 어떤 기대하고 있는 거가 예, 다가오고 있는 그런 네, 시점으로 오고요. 노력하고 있는 거, 정성 들이는 거 계속 노력하고 정성 들이십시오. 그에 따른 결과는 나에게 지금 분명히 아마 일, 이 개월, 이, 삼 개월 이렇게 안으로 좋은 일이 겹쳐서 이렇게 오지 않을까 합니다. 예, 이달도 무조건 내 마음 편안할 수 있도록 불안감 내가 다 내려놓고요. 예, 그것만 좀 잘 하신다면 어, 더욱더 행복한 삼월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쥐띠님들 삼월 늘 가정 행복하시고 편안하시고요. 아프신 분들도 빨리 쾌유되시길 바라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예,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